개인전만 하는 거죠, 개인전만.
몰았어야 돼요 이거. 너부터 저거 빨리.
진짜 귀엽다.
너무 식상하잖아.
뭐가 식상해? 이게 딱 나를 딱 보여주는 그 딱 저를 보여주는 딱 그 멘트.
아니, 너무 식상하잖아.
형님 우승하면 돈가스 한번 같이 먹으러 가시죠.
아,
딱 티어프 들고 주먹 하나 이렇게 올리고.
아니 그래도 오랜만에 개인전 입상하자. 알아서 해.
형님 화이팅.
이번에 입상 못하면
영혁이 형 4년? 5년 만에 우승 꼭 하시길 바랍니다.
야, 너 그 살 못 빼면 뭐 사준다지 않냐 너?
살 못 빼면 팀원들한테 그 7성급 뷔페 사줄게.
아니야, 근데 이번 건 취소야. 저희 이번에 코로나 때문에 중단됐잖아요.
기술을 더 뺐어. 기술 많이 뺐어.
이거 이렇게 자료화면 띄워주시고
90kg까지 뺄게. 90.
여기 화이팅 한번 하고 갈까? 여기 가운데 가가지고.
그럴까?
어, 그럴까?
아니 너 앞에서 얼굴이
가려요 그냥.
맞아, 가려요.
가라는 눈치예요.
너네 내가 사비로 회식할까?
난 밥만 먹고 갈게 그럼.
야, 어디 사람한테 걸렸.
오! 이미 카메라 나왔다 이제.
오! 아, 하나만.
내 거야 통크.
내가 맥도날드 사준 거 다 까먹었나 봐.
그때 너무한다 너 진짜. 뭐야?
소리 내려갔어.
이제 퍼플은 새로운 우승의 색이라는 걸 증명하기 위해 준비하고 있습니다. 유버스 유영혁!
오, 이런 거 해야 되나?
유영혁 다시 한번 개인전 3회 우승에 도전합니다.
와.
어.
아이 진짜 아이 내가 제일
누구야?
아이고야.
안 보내진다.
보내질 거잖아.
그리고 유영혁이지요.
어, 씨발 나 긴장된다.
몸이 약간 차가워지지 않냐?
어, 나 긴장된다 살짝.
는 누가 봐도라는 단어를 쓸 수가 없어요. 그만큼 팽팽합니다.
터질 거라는 믿음이 이재혁에게 있을 거거든요.
저 위쪽으로 올라오는 오, 떨어졌죠.
김지민 선수.
김지민.
아, 오늘 조금 된다라는
남지의 겨울잠이 지금 나와서는 안 되는데요. 근데 그 사이 박인수가 이번에 오랜만에 1위를 노리면서 처음 1위 들어옵니다. 아, 드디어 몰라. 55, 55.
지난 시즌 79, 79, 79에 이어서
영혁이 형 다 죽여줘야겠다 일단.
웃고 왔어요.
너 보내버릴까 이러면?
어?
보내버릴까?
아, 난 만져줘.
네, 발도 안 지는 게 더 자연스럽지.
이 형은 만지는 게 아니라 꼬집어요. 아!
네.
<laughs>
네, 안녕하세요. 아프리카프릭스 카트라이더 팀 유영혁입니다. 오늘 개인전 결승전까지 치르고 이제 모든 시즌이 마무리되었는데요. 팀전도 그렇고 개인전도 너무 크게 아쉬운 성적으로 마무리하게 돼서 이번 시즌은 좀 팬분들한테 많이 미안하고 저한테도 좀 만족스럽지 않은 대회였는데 다음 시즌에는 조금 더 보완해서 나와야 할 것 같습니다. 사실 제 개인적인 컨디션은 그렇게 나쁘진 않았는데 잘 안 풀린 점이 많이 있었지만 최선을 다해서 플레이했고 마지막까지 포기하지 않았기 때문에 팬분들도 너무 마음 아파하지 않으셨으면 좋겠고 다음에는 계속 활약하는 모습 보여드리고 싶네요. 네, 팬분들 응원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이렇게 1, 2, 3, 4.
우리 에이스의 자존심마저 챙겨주.
배성민 무너지나죠?
유영혁 틈이 없습니다. 쌍미 마지막에 틈이 없어요.
최윤서가 들어옵니다.
라인 블로킹 한 번 더.
이러면 와!
김기수. 아프리카 코스 8점. 유영혁!
유영혁이 들어옵니다. 아, 이게 유영혁이죠. 더 이상의 저항하는 카트는 없습니다. 1, 2, 3 아프리카
돼버렸네요.
김기수 치열한데요. 네, 그래서
사이렌
홍승민 아프리카가 끝을 냅니다.
아프리카 프릭스도 김기수 선수 상대가 워낙 강한 그냥 일반적인 named 아닙니다. 정말 좋은 경기 운영 보여줬었는데.
It's gonna be a long night.